하고 있는 거야?
보통 이렇게들 스쿼트 많이 하시죠?
가장 많이 하는 팁 올려.
스쿼트 깊이가 안 나오는 이유, 절대 유연성 때문 아닙니다.
어, 어, 맞아.
바로 무게중심입니다.
그렇게 많이 하잖아.
저도 유연성은 완전 꽝인데요.
촬영하는 거야?
하고 있어.
하고 있는 거야?
스쿼트는 무게중심으로 하는 겁니다. 유연성 아닙니다. 와, 진짜 유연하다 근데. 우리 집에서 제일 유연성 좋은 딸이 스쿼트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오, 대박. 오, 잘한데.
이렇게 보시면 허리가 약간 활처럼 휘죠?
오, 쭉 내려가봐.
스쿼트 할 때 유연성이 너무 좋으면 허리가 좀 휘어요.
오, 됐어, 됐어, 됐어.
이렇게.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 스쿼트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일자 몸통을 만드는 겁니다. 몸통이 일자로 된 상태가 되려면 두 손을 모으고 겨드랑이에 힘을 주는 거예요. 5만원짜리 두 장이 내 양쪽 겨드랑이에 껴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절대 겨드랑이에 힘을 뺄 수가 없겠죠. 겨드랑이 힘주고 상체의 코어를 잡아보십시오. 스쿼트, 스쿼트, 스쿼트. 상체의 코어를 잡았다면 이제 무게중심 그리고 깊이를 잡는 겁니다. 스쿼트 깊이 못 앉는 이유는 이렇게 뒤로 넘어갈까봐, 몸이 뒤로 넘어갈까봐 조금씩밖에 깔짝거리거나 제대로 못 앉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런 집에 간단한 의자나 아니면 헬스장 벤치 같은 걸 활용을 해서 살짝 터치하고 올라가고 터치, up, 터치, up.
작은 숫자만
이때 엉덩이 근육을 긴장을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딱 엉덩이 끝에만 살짝 찍고 찍먹.
올라올 때 힘차게, 올라있다가 올라올 때 힘차게. 너무
근데 이게 약간 좀 어렵다 그러시면 이 허벅지 부분, 허벅지 안쪽을 닿게 해주는 겁니다.
힘으로 많이
더 닿는 면적을 넓게 해주는 거죠. 그 대신 엉덩이 끝은 이렇게 딱 살아있어야 돼요. 엉덩이 끝이 약간 위로 올라가 있어야 돼요. 이게 철푸도 앉아버리면 안 됩니다. 철푸도 앉아서 막 핸드폰 보다가 오, 스쿼트 이러면 안 돼요.
오, 됐어. 그러면 안 되고 <laughs> 다시 잡고 똑같이.
스쿼트. 닿는 면적이 많아도 좋으니까 엉덩이 긴장감을 유지해야 된다.
쉴 때도 앉아서 쉬기보다는 좀 일어나면서 이렇게 다리를 좀 털어줘.
그리고 쉴 때도 다리를 좀 털어주세요. 자, 이건 헬스장에서 하는 겁니다. 벤치를 활용해서 엉덩이 닿는 면적을 좀 넓혔죠, 처음에는. 그러다 이제 이게 익숙해지면 엉덩이 끝에만 톡 터치, 톡 터치 이렇게 하면서 깊이감을 자기가 잡는 거예요. 아, 이 정도까지 내려오는데 이 정도의 근육의 힘이 필요하구나. 이렇게 연습하는 겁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무게중심을 잡는 건데 3kg짜리 덤벨 정도를 이렇게 예쁜 꽃받침 모양처럼 이렇게 잡아가지고 앞에다 두고 스쿼트를 하는 거죠. 이게 결국에는 스쿼트를 할 때 몸이 뒤로 쏠릴 것 같은 느낌 때문에 깊이 못 앉는 거거든요. 그러면 반대로 앞에다 무게를 하나 잡아주는 거예요. 3kg이 너무 가볍다고 하면 헬스장에 이렇게 캐틀벨이 다 있습니다. 전 집에 이 캐틀벨이 있는데 한 12kg 정도 이렇게 잡고 캐틀벨이 앞에서 잡기가 쉬워요. 그래서 스쿼트를 해주는 겁니다. 아까보다 훨씬 더 상체가 좀 더 일자로 서 있죠.
아빠 엉덩이 조금 큰 거 같음.
<laughs> 캐틀벨 32kg 스쿼트. 구독자분이 한 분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스쿼트 할 때 허리가 일자로 되는 게 엄청 신기하다고 해주셔가지고 스쿼트 자세 영상 남겨봅니다. 지금 이렇게 보조선을 만들어놨죠. 앞에 무게가 있기 때문에 허리가 이 보조선 안에 쏙 들어옵니다. 아무리 여러 번 해도 이 일자를 유지하면서 이 빨간 선 안에 들어오고 있어요. 이렇게 일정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도록 자기 자세를 촬영을 하면서 스쿼트 자세를 연습해 보세요.
왜 계속 지나가지?
계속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중간중간에는 이렇게 푸시업도 해줍니다.
이거 몇 킬로야?
32kg.
32킬로.
엄청 크지?
응, 나보다 무겁네.
맞아. 무릎은 그리고 발보다 튀어나와도 됩니다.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게 무릎이 튀어나가면 안 된다고 하는데 아니에요. 잘못된 약간 어디서 그렇게 나오는 말인지 모르겠지만 무릎은 발보다 튀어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엉덩이 근육으로 올라오면 무릎에 전혀 부담이 되지 않아요. 무릎이 발끝보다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노란색 선이 발끝이고 그 선을 넘어가고 있죠.
근데 왜 말 안 해? 그런데 녹음이 되고 있는데?
계속 하고 있어. 중간중간에 또 푸시업.
근데 왜 소파에 대고 하지?
그래 더 힘들거든.
아, 응,
좌우 골반 균형을 맞추기. 왼쪽 무릎과 오른쪽 무릎 높이가 똑같이 맞는지 보는 겁니다. 잘하고 있나요?
응. 아,
설마 방구 낀 건가요?
네.
<laughs> 녹음할 때 방구 끼면 냄새. 옆에는 딸이 지금 같이 보고 있습니다.
녹음을 엄청 길게 하는 사람이네.
그렇네.
좀 줄일까요?
이제 좀 그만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알겠어요. 네, 일단 줄일게요.
네.
아, 근데 이거 항상 butt wink라는 게 있어요. butt wink가 뭐냐면 엉덩이가 안으로 말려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엉덩이가 말려 들어가지 않게 좀 멈췄다가, 그렇지, 멈췄다가 올라가는 걸 연습하면 됩니다. 약간 정지했다가 올라가는 거. 마지막에 내렸을 때 조금 더 정지했다가 올라가는 거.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죠. 이걸 연습하면 butt wink, 엉덩이가 말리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엉덩이가 살이야, 근육이야?
엉덩이는 좋은 질문이에요. 엉덩이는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이에요. 그래서 살이 많은 것 같지만 근육도 제일 많다는 거.
나 근육 제일 많은데 살 없는데.
그렇지. 엉덩이 엄청 볼록하잖아, 우리 딸. 무릎이 그리고 안으로 모이면 안 돼.
엉덩이 냄새 풍겨야 돼.
아, 알았어, 알았어. 엉덩이, 아니, 엉덩이란다. 무릎이 흔들리거나 안쪽으로 모이는 게 아니라 무릎과 엉덩이 힘을 주고 발끝 모양으로, 발끝 방향으로 쫙 펴주면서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하는 겁니다. 그러려면 이 엉덩이 밴드, 스쿼트 밴드를 딱 끼고 바깥쪽으로 무릎을 벌려주는 걸 연습하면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엉덩이가 엄청 조여요. 전 이 밴드 하나는 진짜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 밴드가 없으신 분들은 집에서 뭐 남는 스타킹이나 이런 걸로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한번 스타킹도 이렇게 잘 늘어나거든.
스타킹? 스타킹을 어떻게 껴?
묶어서 하면 되는 것 같은데 그냥 하나 사시는 걸 추천합니다. 아시겠나요?
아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그 스타킹이 쓰는 거라면은 늘어나는데 어떡해?
그러면 하면 안 되겠지. 그냥 해본 말이야. 자, 이렇게 집에서 연습하고 나서 헬스장에 도착했습니다. 스쿼트 115kg. 저는 졸려? <laughs> 스쿼트,
뭐지?
스쿼트. 아무래도 고중량을 하면 좀 이렇게 무게가 중심이 잘 안 맞을 때가 있는데 이럴 때는 좀 무게를 낮춰줘야 됩니다. 남겨야겠니? 어우, 입냄새. 자, 스쿼트 마무리했고.
자, 마지막 rep. 바로바로바로 떨면서 겨우 일어났네요. 이때 멈춰줘야 됩니다. 무겁다는 뜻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보너스. 스모 데드리프트, 와이드 데드리프트라고도 하죠. 발끝을 쫙 벌려주면서 올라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커?
뭐가?
스몰이라며.
아, 스모. 스몰이 아니고 스모. 일본 스모 선수들이 하는 자세랑 똑같다고 해서 스모 데드리프트라고 하는 겁니다.
아, 스몰이 아니라 스모.
스모. 그렇지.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싹 올려주는 거. 이걸 연습하는 거야. 그러면은 엉덩이 근육을 많이 쓰는 거거든, 이것도. 그래서 엉덩이를 쫙 조여주는 거지. 그래서 헬스장 가서도 허리 중립을 유지하면서 최대한 허리가 살짝이라도 굽으면 허리가 아플 수 있기 때문에
왜 말 안 하지?
그냥 보고 있었어. 아빠가 자세가 잘 나오는지. 자, 이렇게 5번
아, 간지러워.
간지러워. 마지막으로는 균형 잡기 운동.
저게 뭐야?
이건 마무리 운동이야. 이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 아빠는.
그래?
근데 이런 거를 잘 해줘야 스쿼트가 결국에는 무게중심을 잘 잡는 거기 때문에 좌우 균형, 앞뒤 균형을 잘 잡아줘야 되거든. 그래서 한 발씩 이렇게 균형 잡기 운동을 해주는 겁니다.
마지막인가? 그 다음 장면도 있나?
거의 다 끝났어. 조금 있긴 한데 지루지루?
뒷이야기 찍어.
아, 뒷이야기? 이거 그냥 오른발 할 때는 또 잘 안 되더라고. 이렇게 비틀비틀 하더라고.
오른발 할 때는 왜 비틀비틀해?
모르겠어. 지금 거의 춤추고 있어 지금. <laughs> 우리 딸 이거 잘할 것 같은데.
난 이거 할 수 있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 딸랑딸랑.
하품 고맙습니다.
딸랑딸랑.
<laughs> 또 운동 꿀팁으로 찾아올게요. 아우, 하품 좀 그만해.
입냄새.
입냄새. 고맙습니다.
바이바이.
한개맨.